야, 이게 말이 돼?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안녕하세요, 수수민생입니다. 이번 덱은 비에르그 덩굴 덱인데요. 이번에 이제 덩굴이 04에서 05로 공버프를 받으면서 비에르그로 이제 확정 서치가 가능해졌는데, 덩굴 덱 단점이 가끔 덩굴이 너무 안 나오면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이렇게 무조건 갖고 올 수가 있으면서 좀 괜찮아지긴 한 것 같습니다. 덩굴이 진짜 사기치면 너무 재밌는데 딱 사기 직전과 그 덩굴 나온 타이밍이 너무 힘든 것 같긴 합니다. 예. 멀리건 같은 경우는 저코스트 위주로 가져가면서 초중반을 넘기게끔 좀 버텨보고요. 덩굴 같은 경우는 일단 빼도 괜찮습니다. 비에르그는 상황 봐가지고 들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7턴까지만 이제 잘 버티면서 덩굴이 출격하고 덩굴 증식하면서 넥서스 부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 딱 덩굴 나왔을 타이밍에 잘리기도 쉽고 좀 쉽게 갈 수도 있어가지고 강철의 영역을 갖고 있다든지 뭐 연애를 써서 증식을 시킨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덩굴을 불려나가는 방법을 하나쯤은 갖고 있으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킬각이 애매할 때는 집단 행동으로 팍 때리시면 되고요. 덩굴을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 짠 따라란 딴딴딴딴딴딴딴딴 따라라라란. 뭐냐 근데 이거? 트페갱플? 근데 원래 덩굴은 솔직히 53이나 44나 똑같아요. 딴딴딴. 이기는 거 봤잖아. 두 판이나 이겼는데. 두 판 이겼는데 무슨 소리예요. 때리고
특별한 걸 준비했지.
똥 똥. 덩굴로 이겼잖아. 덩굴로 이긴 거 못 봐. 기억 안 나요? 집단행동 써서 이긴 거? 벌써 까먹었어? 호호 호호. 아이, 더럽게 아프겠네. 딴 뚠딴 뚠딴. 그리고 또 한 2등상 나왔어요. 가판장 2등상. 마오카이 나갔을 때 저거를 깔 수, 아니지, 저거를 깔 수 있는 게 나와야 되는데 이걸 깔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답답하네. 특별 레드카드 나면 안 쓸 거고. 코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드. 그냥 일단 비에르그 나가자. 비에르그 나가고, 비에르그 나가는 게 맞을 것 같아. 비에르그 쓰고 싶어서요. 보통 프렐이랑 섞지 않나요? 난 대마랑 섞는 거 단 한 번도 못 봤는데.
흐름을 따라야지.
대마 아니면 전 필드밖에 안 해봐가지고, 아니 피프렐 아니면은 필드밖에 안 해봐서 대마는 일단 한 번도 못 봤어요. 갱플 나오면은 그냥 요거 써야 돼.
유명하면 피곤.
칼같이 그냥 킹무지 나가죠.
오늘은 누구 목에 현상금이 제일 많이
뭔 소리 나는데 방금? 방금 뭐 소리 나지 않았어요?
시간을 벌어주지.
이게 또 있었네, 용병이. 돈 좀 벌어볼까?
놀라 자빠질 거다.
용병이요? 그렇긴 해. 재수 좀 많이 없긴 해요. 이거 아예 그거까지도 쓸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녹광 같은 것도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요. 열심히 모아서 저 이상한 거 시키세요. 황무지한테 지금 강철형약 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만나서 반갑 아닐세.
어디 자, 이거 충분히 녹광 쓸만해 지금. 아니면은 또 화약통 모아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녹광이겠죠 이건? 이거 녹광일 것 같아. 다음 턴 6마나 턴. 가장 깔끔한 건 이거긴 한데. 세대? 세대면 무조건 죽네. 뭐 세대도 쓰네? 세대는 진짜 예상 1도 못했다.
몸이 근질근질하신가 봐.
군도의 빛을 되찾으리라.
군도의 빛을 되찾으리라.
누가 부를 줄은 몰랐는데.
<laughs> 이거 포블은 일단 잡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니까요. 나도 그거 방금 좀 식겁했어. 지금 덕후를 보여주면 안 되는데 원래. 갱플 나오면 어쨌든 전 복수 쓸게요 이거. <laughs>
다시 해보자.
아, 이거 너무 짜증나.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지옥의 불길, 꿈의 쉬면도 볼 수는 선장님.
얘 답답해 죽겠는데 이거. 세포.
감히 내 앞길을 막아?
꼼짝 못하게 해주지. 꺼져라, 사라져라, 이 도둑.
이렇게 할까 일단? 녹광 두 개면 죽어야지 뭐. 학살 녹광도 죽어야지 뭐. 딴딴딴딴. 그런 건 그냥 죽어야 돼요. 그러면.
감히 어디에 발을 들이느냐, 이 침입자.
아, 나 이거 너무 짜증나.
그런다고 내가 멈출 것 같나?
이거 관리인 어떻게 좀 뜯어버리고 싶은데 저거. 어떻게 못하니까 너무 짜증나 이거. 이게 여기서 얘가 살아야 되거든요. 얘가 죽으면은 좀 다음 턴에 이거 덩굴을 못 써, 제대로 못 써가지고 이거 어떻게 못 죽이나 내가? 너무 좋은데 지금? 이것까지 나온 거 너무 좋다. 이거 어떻게 좀 해주세요. 좀 내가 죽여줘 제발.
이거 어떻게 하고 싶다. 진짜 너무 하고 싶다 이거. 아, 씨. 답답해 죽겠다 이거 때문에. <laughs> 이거 만약에 패스하면 그냥 패스할게요 저도. 죽음의 손길. 뭐 이거는 죽어줘도 돼. 괜찮아. 그러면은 깔끔하게 그냥 귀족 나갈게요. 오히려 깔끔해. 내 여기서 뭐 녹광 두 개면 죽어야 돼. 학살 녹광이었으면 어차피 죽었을 거고.
내 물건은 말이지.
그냥 이거 먼저 이거 때릴게 그냥 이거. 좀 하는데? 아, 나 이거 왜 안 때리냐? 실수. 사수해, 사수해. 사수해. 아, 진짜 얼마 안 해요. 또 갱플 나올라나? 아, 이거 짜증나는데 이거. 또 상인? 어차피 내 거 진짜 덩굴 가져가지 않는 한은 웬만하면 다 쓰레기여가지고. 살리자. 아, 근데 넥서스 들어가는 게 난 더 싫어. 그러니까 관리인에 들어가는 게 진짜 개꿀인데 왜 안 여기 좀 들어갈 뻔 하지 않나 이거?
놈들이 차고 넘쳤군.
그니까 1, 1 하나도 안 맞네. 뒤졌다. 이제 까고 나가야겠다 그냥 이거. 얘네 그냥 삭제시켜야 될 것 같아요. 소멸시켜야 돼요 지금. 이거 맞았으면 진짜 꿀이었는데 그죠?
어때? 어렵나?
아, 근데 이거 하나는 살려야 되거든요 또? 이거 또 죽음의 손길 맞으면은 좀 많이 가슴 아플 것 같은데 나. 다행이다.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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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됐다, 됐다, 됐다.
따뜻한 수프 한 그릇 하세요.
따뜻한 수프 한 그릇 하세요. 저 양반 근데 곧 진화하겠는데 이거? 특배 진화하겠는데? 특배 진화인데 다음 턴에? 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배신자가 남아있는 한 우린 멈추지 않는다.
레드카드 맞으면은 잠깐.
이러다 싹 쓸어버리겠다.
여러분께서 곧 나오실 거야. 할 거면 제대로 하라고.
할 거면 제대로 하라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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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카드 3개 다 쓸 수 있나 이거? <laughs> 나 이거 잠깐만, 이거 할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 연애로 관리인 빨 수 있나? 예, 빨 수 있어요. 단두대. 이거 한 방에 보내겠다라는 의지거든요 지금? 빨 수 있는데 어차피 레드카드 맞으면은 다 튀어나오니까. 어차피 레드카드 맞으면 다 튀어나오거든요? 어차피 카드 하나 쓰면 레드카드 맞으면서 이거 다 올덩굴이야 이거.
응, 벨티가.
어차피.
좋아요. 이거 하나 죽었기 때문에 이것도 잡을 수 있죠. 레드카드 써주세요. 카드 이거 안 쓰실 거예요? 레드카드 써주세요 형님. 한번 써줘 레드카드. 타리광님 어서오세요. 제발 레드카드 한번 써주세요. 그 다 죽이고 싶잖아 이거. 예, 덩굴덱입니다. 레드카드 한번 맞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레드카드 한번 맞았으면 좋겠다. 이게 지금 풀려야 되거든요. 야, 렉조는 잠깐만.
저네들은 나보고 사기꾼이라고?
깡렉조?
하나씩들 받으라고.
<laughs> 깡렉조? 이거 실수였나? 실수다, 실수다, 실수야. 실수거든요? 실수야. 100% 실수예요. 그럼 나 이거 쓸게 그냥. 이거 잡을게. 필드 이쁜 거 봐. 이거 단두대까지 하나 쓰시죠? 응, 이거 하나 잡으면 이거 하나까지 더 잡는 건데.
반갑군, 파.
아, 53짜리가 있지? 좋아. 트페가 또 있을까? 이거 둘 중에 하나가 트페가 또 있을까요? 킹무지 나이스. 렉조인가? 마지막 한 장? 네, 황무지. 근데 아, 하필이면 또 저걸 가져갔대. 네, 어차피 덩굴이에요. 총비. 저는 덩굴 못 굴리겠던데. 덩굴 어려워. 어렵습니다 확실히. 저 한 장은 뭘까 마지막. 연회. 이거 그냥 좀 확실하게 가볼까? 갑 한 장이다? 그냥 일단 때려볼까? 하나가 더 주문이고 추종자. 이거는 확실하게 그냥 이렇게 하고 가자. 꼭 넥서스에 하나 들어가네. 그니까요. 갑 한 장만 아니면 되거든요?
바다를 붉게 물들여주마.
염. 와, 이게 또 셋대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과연 다음 장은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이거 관리인으로 나가면 이거 그건데. 와, 이게 또 실력이 되네. 아, 이거 나가면 여러분들 이거 터지거든요? 와, 이게 연대가 터진다고?
해보실까?
아, 이거 저 내 카드 뭘까?
광경? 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내 거 광경을 가져가. 이거 족사기 진짜. 와, 씨. 와, 진짜 이거 족사기다, 족사기. 와, 여기서 또 갱플을 뽑아. 와. 야, 이게. 야, 이거를 갱플을 뽑아. 야, 여기서 연애를 가. 야. 야, 이게 말이 돼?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이게 딱 8뎀이야, 미친 갱플. 아, 2딜. 아까 그 2딜 때문에 2딜 했는데. 아니, 이게 뻑키 게임이지. 아니, 근데 이렇게 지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러면서 인내deck이다. 인내deck이니까 덩굴도 일단 뺄게요. 아니야, 켜낭 아니야. 켜낭 아니야. <laughs> 켜낭 아니에요. 두두둔.
손님들이 오셨군.
아, 설마 국밥좌? 국밥좌 나오면 연애 쓰려고 일단 기다렸어요.
손님을 좋아하시지.
띵 띠리링. 애들아, 손님 오셨다. 깰리스타? 안 나올 거고. 요렇게만. 아, 그냥 이것도 죽여버릴 걸 그랬다. 이거 죽일 걸 그랬네요. 이게 괜히 국밥좌 콤보 같은 거나 칼리 같은 거 나오면은 괜히 또 콤보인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죽이는 게 훨씬 낫을 것 같아.
처절한 복수, 그 이상의 경이는 없다.
둔 두두둔 둔둔둔둔둔둔둔. 그림자 추적 뭐 없나 보네. 이러면 뭘까? 뭘 뽑았을까? 방금 나온 거고 저건.
이 정원은
그런가 봐, 그런가 봐.
도와줄게.
국밥집 안 연 거 같아.
그분께서 아주 기뻐하시겠어.
마리아 마리아. 아, 근데 이거 나 다음 턴에 이거를 너무 쓰고 싶긴 한데, 아, 이거랑 연애까지 써서 그냥 쟤 잡아야겠다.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이 아가들만 잘 크면 돼.
유후. 세포? 그런 거 없지. 요즘에 인내덱에는 세포 안 쓰죠? 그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달달하다, 달달하다. 아니. 요즘 진짜 거의 안 써요.
생명은 죽음에서 시작되지.
네, 이렇게 할게요. 광경? 광경 정도? 어우, 말공. 어거지로 잡아갈까? 어거지로 잡아갈까? 칼리 여기서 죽이는 거 좀 크긴 해. 칼리 죽이는 거 좀 커. 아, 이게 제가 미리 쓴 이유가요. 국밥자 같은 거 뽑았으면은 이게 얘 뜯어먹고 나오면서 레벨업 해가지고 바로 그냥 잡으려고 썼어요. 뭐가 나올지는 모르니까. 그치. 그래서 바로 썼어요, 저도.
오, 신선한 흙이네.
저도 다, 그러니까 저걸 썼겠죠, 저 양반도.
손님들이 오셨군.
다 생각이 있다, 이 말입니다. 저도 다 생각이 있다, 이 말입니다. 광경, 그냥 깔끔하게 가자. <clears throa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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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덩굴, 오케이. 다음 7마나 턴.
내 명모.
일단 얘만 공격할게요.
발톱을 다듬는 중이셔서.
이게 어차피 지금 이번 턴에 덩굴 불리기도 못하니까 저쪽에서 뭐 쓰라고. 야수. 착손 없을 거야. 이거 바로 나가죠, 진짜. 그 다음에 저주받은 관리인 있냐? 아, 이 샹. 극악무도 뺀 거 하나 더 있나 보다. 하나 더 있나 봐. 아, 데몰락은 안 쓰는 이유가 저 인내 나오면은 제가 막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지금 인내 나오면 쓰려고 냅두고 있었어요. 근데 잘 썼어. 방금 썼어야 됐어요. 안 그러면은 필드를 자기가 가져갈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 있었구나.
저게 맞았지. <laughs>
이리 와, 이쪽이야.
이건 세포 써야
어.
이거 또 나가 그냥.
고개빛 군도가 내 안에 살아있다.
이거 조만간 레벨업, 이거 레벨업 진짜 시킬 수도 있겠다. 잘하면.
무슨 소리지?
게임 끝이라뇨. 끝은 아니야. 아, 근데 이거 다음 턴 그냥 인내 나오고 바로 극무 콤보 나오면은 무조건 지겠다. 뭐야? 아무것도 안 나왔어?
이미 체념한 건가?
레벨업? 이제 18. 이제 이거까지 잡으면 19겠다.
그분께서 아주 기뻐하시겠어.
좋아요. 아니, 있을 수도 있어. 이거 그냥 지금 극악무도 아까 쓴 거 보니까 극악무도 두 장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바로 인내 극무 콤보 쓸 수도 있어요. 다음 턴에. 그러면은 딱 맞아가지고 지금 이미 14 넘을 거라서 그럼 나 바로 대몰락 받긴 해야 되는데, 아우 짜증나겠다. 되게 짜증나겠다. 극무까지 콤보로 쓰면 제가 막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래서 마오카이를 넣는 거예요, 여러분들. 덱에서. 자, 이건 일단 여기까지는 그냥 패스해도 돼요. 아직은 괜찮아. 이러면 인내는 없다는 뜻이다.
숲이 피어나리라.
괜찮아, 괜찮아. 있다고요? 인내 있는지 어떻게 알아? 하나 잘리긴 하는데.
그분께선 손님을 좋아하시지.
인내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인내 나오면 대몰락. 인내 나오면 대몰락. 파야. 아파야. 아, 이거 대몰락이다. 아, 이거 대몰락 생각하면 그냥 이거 쓰자. 이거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이거 극악무도 각 나와가지고 그냥 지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명모.
극악무도 한 장 더 있으면 제가 지는 거라. 이기나? 저거 극악무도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나이스. 이거 이대로 갈까? 둔 두두둔 둔둔둔둔 빰빰빰빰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빰빰빰빰. <laughs> 아, 근데 세 번 하면은 어차피 그거 되는 거여서 저 새끼는 그거 즐길 거야.
앨리스, 어디 계십니까?
저 새끼는 그거 즐겨. 트위치도 찾았다고요?
천국이 줄까?
그래요.
저 움직였나?
<laughs> 오면 뒤졌다. 그냥 그거 찾은 거 아니야?
북 이거 나가고
손님들이 오셨군.
이 새끼
이런, 누가 부를 줄은 몰랐는데.
내가 욕을 했는데 뿌듯하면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 내가 그렇게 쌍욕을 받았는데 <laughs> 그거 가지고 뿌듯해하면 진짜 변태인데? 즐긴다고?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배신자가 남아있는 한 우린 멈추지 않는다.
그니까요. 근본이 쓰레기야. 저거 잡아야 되는데. 롤도 5작이 있어? 근데? 뭐 롤이 작이 있어요? 아, 어뷰징이 있어? 악성 밧줄충 개새끼 아주 그냥 별짓을 다 했었구나.
처절한 복수. 값을 치르게 해주마.
<laughs> 나도 룬테라 5고작인 것 같은데 롤 말고.
우리의 기준은 빗나가지 않는다.
따다다다단. 자, 다음 턴 덩굴 나가고 복수를 이거 인내하는 자한테 써야 될 것 같거든요.
신뢰가 곧 무기다.
네, 그거는 룬테라일걸? 그러면 칼리도 던져줘야 될 것 같은데. 칼리도 줄게요.
넌 이미 죽어 있다.
이거 피 더 들어가면은 좀 많이 아플 것 같아. 어차피 저한테는 지금 별로 필요 없는 애여서 괜히 조금 극악무도각 주는 것보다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여기서 솔직히 가장 베스트는 황무지 잡혀가지고 황무지 나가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참 그 추가 좋아. 나도 그 추를 써볼까? 아, 방금은 버렸었어야 됐어. 밤 빠밤. 이거 내가 대몰락 각 주는 것 같아갖고 무섭죠? 아이고 전이매님, 아 뭐야, 왜 구독권 선물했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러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본인 원래 하려고 한 거 아니야? 잭님 축하드려요.
이러면 덩굴. 이게 복수를 다음 턴에 쓰고 간수의 사냥감 같은 거 하면은 핸드 보충도 되고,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그추 괜찮은 거 같아요.
죄지은 자는 벌을 받아라. 신뢰가 곧 무기다.
덩굴 하나 주고 이거 이렇게 해볼게요. 극악무도를 쓴다? 그럼 좀 가슴 아픈데. 그럼 다음 턴에 끝날 것 같은데 이러면. 극악무도 하나 더 있으면 게임 지거든요 이제 제가.
손님들이 오셨군.
극악무도 하나 더 있으면 제가 져요. 8만. 제가 이기는 수는 지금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귀족 나가고 집단행동 쓰는 거. 극악무도 하나 더 있으면 그냥 진다고 생각해야 돼.
절 움직였나?
요 정도가 일단은 그냥 최선입니다. 극악무도가 없기를 빌어봅시다. 같이.
누구든 자원이 될 수 있지.
이거 하면은 해봄직해. 757575 해가지고. 극악무도에 없어라 제발 없어라 없어라.
얘들도 살아야지.
아, 이러고 있으면 진짜 이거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건데. 킹몰락? 킹몰락은 저 덱에서 진짜 잘 안 써요.
이미 결정됐다.
오호 이기나? 저거하고 극악무도 오호호호. <laughs> 그러네. 결국 덩굴은 한 번도 못 썼다.